상대방 10급, 저도 10급입니다. 자, 1번 좌측졸, 우측 앞졸. 자, 상, 마진출, 우측 마진출. 자, 면포 잡고, 자, 중앙졸 우측. 자, 면상 잡고, 일단은 4번 졸. 자, 일단 포, 기포 잡고, 마대 갑니다. 바로 마대 갑니다. 바로 마대 갑니다. 잡고, 자, 올라오면은 어차피 바로 쳐야 될 겁니다. 자, 안 치면은 제가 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제가 어차피 상대 차가 지금 밑으로 내려가야 될 거예요. 안 내려가면 바로 끝나니까요. 끝나지는 않은데 거의 상대 기사가 틀리면 거의 힘든 장기가 돼요. 무조건 거의 힘들어요. 그래서 상대가 방어로 가죠. 자, 이 상태에서 저는 다시 이것이 갇힐 수 있으니까 일단 풀려준다는 조건으로 하면서 차를 은근 어떤, 자, 그렇게 하죠. 자, 이 상황에서 제거 차가 그냥 우측으로 확실히 빠져버리겠습니다. 일용이 쓴다는 이야기, 일용이. <clears throat> 지금 메인 우측에 있는 변에 있는 조를 좌측으로 당기고, 어떻게 보면 합조를 시킨다는 명목도 있고, 상대방 일단 차를 어찌 보면 일단 그거 하죠. 자, 여기서 일단 먼저 일단 합조 조 붙이기 전에 일단 먼저 상대 일단 차대를 먼저 시킵니다. 차대 받을 수밖에 없어요, 상대는. 자, 봤죠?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상대 일단은 가고, 자, 상을 치면 저는 그냥 가볍게 그냥 눌러줍니다. 일단 가볍게 눌러주고 바로 상 치고 졸 치고.
이제 우측에 맨 우측에 아까 옮겼던 그 변을 일단 합조까지 쳐주겠습니다. 합조. 안전하게 합조까지 잡아주고, 쿵 내리고 사닥기가 먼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쿵 내리고 사닥기를 하는 이유는 일단 쿵 내리고 사닥기가 수비가 아주 짱짱합니다. 수비를 짱짱하기 위해서 쿵 내리고 사잡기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 상대 바로 저 밑에 있는 지금 상은 어차피 눌러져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급하게 먼저 먹을 필요는 없어요. 일단 눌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건 일단 천천히 먹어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눌러만 놓고 상대가 어떻게 나온 거 보고 왼살을 오른쪽으로 붙여서 오른쪽 살을 일단은 입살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차로 상을 까야 되겠죠. 이제 슬슬 이제 상으로 차를 깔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상대 포가 지금 쉽게 움직이지 못해요, 지금요. 어떻게 보면 상대 포가. 근데 지금 이 상태는 일단 까주고, 자, 이 상황에서 잘 보십시오. 자, 먼저 일단 눌러줄 겁니다. 자, 일단 먼저 눌러줍니다. 그럼 상대가 일단 그 오죠. 자, 오면 일단 여기서 일단 제 상이 면상이 일단 뜹니다. 자, 떠서 상대 기포를 노릴 겁니다. 내려가면서. 자, 상대방 그걸 알기 때문에 지금 그 수를 알기 때문에 지금 안 당해주고, 그럼 다시 제가 지금 반대로 돌아가겠죠. 반대로. 예. 그럼 상대가 장구 치면 또 장구 쳐서 돌아도 넣는데 일단은 먼저 돌려놓읍시다. 자, 그러죠? 그래서 반대로 또 돌려줍시다. 자, 돌려놓고 좌측에 있는 조를 우측으로 당기면서 이제 합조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수비를 좀 짱짱하게 단단하게, 수비를 좀 단단하게 잡아줄 겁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붙여주고, 자, 그래서 치라고 지금 주잖아요. 치라고 줬죠. 그러면 가감 칩니다. 저는. 자, 여기서 지금 또 어떻게 보면 산길을 지금 잡아주는 거니까 일단 붙여줍니다. 자, 지금 저기서 저 공짜로 치면 안 돼요. 절대 치면 안 됩니다. 공짜라고. 자, 그러죠. 저기서 공짜로 절대 치면 안 되는 이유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이제 여기서 저도 저를 붙일 겁니다. 아까 그러죠? <clears throat> 먼저 칩시다. 자, 어차피 그 때리는 거잖아요. 아, 그거 준다고 좀 한 건가요? 그럴 수 있죠. 또 붙여주죠. 지금 붙여주는 것처럼 하면서 결론은, 아, 상대가 그걸 눈치챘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붙여줍니다. 자, 이제 자하기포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하기포 돌아가고, 자, 상대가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저기 공짜라고 생각을 하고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공짜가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서 1피 쌍타를 들어갈 겁니다, 분명히. 자, 1피 쌍타. 자, 그게 끝났다 봐야죠. 저 바로 그냥 치고 칠 겁니다. 제가 유리하기 때문에. 치고 치고 끝났습니다.